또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여러분들에게 아마도 상대방은 굉장히 큰 호감을 느끼실 겁니다. 뭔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기 때문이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좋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좋은 질문자, 그리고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대답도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께서 처음 남녀가 알아갈 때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라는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자, 처음에 남녀가 만나서 서로 어색하죠. 그리고 물론 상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살 사람인지 우리 너무 궁금한 게 많잖아요. 그런데 그 질문을 던지는 방법을 잘 몰라요. 심지어 어떤 분은 이 남녀 간에 서로 이 소통하는 방법에 굉장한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썸 탈 때, 또는 첫 데이트할 때, 소개팅 받았을 때, 또는 카톡으로 이렇게 상대를 조금 더 알아가는 좋은 질문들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해 두신다면 그 사람을 알아가는 데도 많이 파악이 될 거고요. 또 누구나 하는 그런 식상한 질문이나 대답에서 여러분들은 조금 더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은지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그 사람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지금 무엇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지, 무엇에 빠져 있는지 너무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을 해볼 것 같아요. 자, 요즘에 가장 많이 보는 유튜브는 어떤 거예요? 우리가 건강에 관심 있으면 건강 유튜브 많이 보고요. 또 돈을 버는 거에 관심이 많으면 경제 유튜브 많이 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종교에 심취해 있다? 그러면 성경이나 아니면 뭐 어떤 불교 그런 이론을 많이 듣고 있겠죠. 또는 요즘 다이어트나 운동에 빠져 있다면 또 그런 걸 많이 보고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볍게 할 수 있는 질문, 하지만 그 사람이 지금 무엇에 빠져 있는지 가장 잘할 수 있는 질문, 요즘 어떤 유튜브 가장 많이 보세요? 라고 질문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어떠한 계기로 보게 됐나요? 왜 거기에 빠져들게 됐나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보고 어떤 걸 느끼게 됐나요? 이런 질문도 좋죠. 그러면 아마 상대방은 생각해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은 무엇을 할 때 가장 열정적인가는 인생의 중요한 관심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무엇을 할 때 열정적인 사람인지 한번 물어보는 것도 그 사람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사람이 어떤 이상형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궁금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이상형을 파악하는 질문을 해볼 겁니다. 가장 좋아하는 또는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연예인은 누구예요? 그러면 대충 그 사람의 스타일을 알겠죠. 그리고 그 연예인의 어떤 점이 좋으세요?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의 이런 꾸준한 자기 관리가 좋아서, 아니면 이 사람의 아름다움과 잘생김이 좋아서, 뭔가 그 사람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그 사람이 이성을 볼 때 좋아하는 부분이고 높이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 사람의 과거가 궁금하겠죠. 이 사람의 과거를 좀 더 안다면 현재도 파악할 수 있고 미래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과거를 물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무슨 이유로 이혼을 했어요? 이런 걸 물어보는데요. 사실 저는 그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누구나 이혼을 한 그 이유는 가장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미화를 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혼 사유를 듣는 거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어느 정도 이 사람을 좀 파악하고 나서 그때 물어보는 것이 저는 예의이고 또 그때 물어보는 게 맞는 순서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과거를 파악하기에 좋은 질문들이 어떤 거가 있냐면 어렸을 때 꿈이 뭐였나요? 이런 질문을 하면 그 사람의 어렸을 때 그 동심을 자극할 수도 있고 또 그 꿈을 이뤘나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또 이런 질문도 좋아요. 인생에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이겨냈다면 그거를 이겨낼 수 있었던 핵심은 뭐였나요? 이런 이야기가 좀 딱딱하지 않게 그리고 무겁지 않게 가볍게 질문을 해보면 상대는 늘 받던 질문이 아닌 뭔가 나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고 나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나의 지난 시간 그리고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를 준 이성에게 굉장히 관심을 보일 거예요. 이런 질문도 좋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이런 질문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영향력을 많이 준 사람은 누군가요? 이런 질문도 굉장히 좋겠죠. 어떤 사람은 부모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스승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친구일 수도 있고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 주변 사람들과 과거와 현재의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는지 이 사람의 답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사람의 가치관을 한번 파악해 보는 게 좋겠죠. 이 사람 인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는지 이 가치관 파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치관을 파악하기에 가장 좋은 질문들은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하냐는 질문을 꼭 해보셔야 돼요. 사람마다 그 행복을 느끼는 그 행복의 기준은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사람의 행복을 정의하는 그 행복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행복에 관해서 많은 질문을 해보시면 좋아요. 행복한 삶이란 어떤 삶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또 돈보다 중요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정말 원하는 그 목표를 이루고 성취해본 경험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 굉장히 좋습니다. 그 사람이 생각해보게 하는 질문들이에요. 이런 질문을 받아본 사람은 그런 깊이 있는 질문을 해준 사람에게 굉장히 큰 가치를 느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의 직업관도 한번 파악을 해보면 좋겠죠? 이런 질문 좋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시나요?
어떤 사람은 만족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지금 현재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직업을 대하는 이 사람의 마인드는 어떤지, 그리고 이 직업이 이 사람을 정말 행복하게 하는지 억지로 일하는지 그런 것도 한 번 정도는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직업이 편하지 않아요. 그러면 생계와 관계가 없이 내가 꼭 생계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아니라면 진짜 하고 싶은 직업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좀 더 그 사람을 깊이 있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의 또 사회성을 한번 파악해 보면 좋겠죠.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얼마나 사람들하고 관계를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건강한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너무 고립되어 있다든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려워한다든지 타인들과의 관계가 원활하지 않고 건강하지 않다면 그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물어보시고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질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친구가 몇 명이나 있어요? 정말 친한 친구 몇 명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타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가요? 또 이런 질문도 좋아요. 손절을 하는 사람의 기준은 뭔가요? 어떨 때 사람을 손절하나요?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 사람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처신하고 또 사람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어떻게 관계에서 자기의 중심을 잘 잡는지, 특히 여성분들은 남자분에게 이런 질문들을 꼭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현재 이 사람의 상태를 파악하는 겁니다. 현재 하고 있는 고민 중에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본인이 가장 고치고 싶은 나쁜 습관은 어떤 게 있나요? 이런 질문도 좋죠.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이런 질문도 좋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 성격을 파악해야죠. 이 사람이 성격이 어떤 사람인가. 자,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뭐예요? 또 고치고 싶은 단점이 있다면 그 단점은 뭔가요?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결정은 뭐예요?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의 많은 부분에 대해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사람의 미래에는 또 어떤 계획이 있고 어떠한 생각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죠. 이런 미래에 대한 질문들은 10년 뒤에 모습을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이런 질문 좋죠. 그럼 아마 상대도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10년 뒤에 나의 모습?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좀 곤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공한 삶을 이야기할 때 어떠한 삶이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하나요? 그게 돈인가요? 관계인가요? 아니면 소소한 행복인가요? 아니면 나의 배우자나 파트너인가요? 이런 질문도 좋겠죠. 그리고 당신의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아마 이런 질문을 받으면 질문을 받은 사람은 굉장히 머리 아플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질문에 대답을 꺼려하거나 이런 대답하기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여러분들과 좋은 대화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기가 힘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난다면 무엇으로 태어나고 싶은지 이런 질문도 좋죠. 그리고 이것 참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자식에게 남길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도 좋습니다. 이런 좋은 질문을 하려면 질문자가 벌써 좋은 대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좋은 질문을 던질 수 있고 상대의 대답에도 내가 거기에 상응하는 반응을 할 수 있고 맞장구도 쳐줄 수 있겠죠. 그런데 나는 아무 생각이 없이 이런 질문만 던진다면 아무리 상대가 주옥과 같은 대답을 던진다 해도 내 마음속에 그게 와 닿아서 씨를 내리지 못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다양한 질문들을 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을 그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면, 어느새 우리에게 많은 공통점이 있다면 아마도 여러 번 만난 것처럼 굉장히 큰 친밀함을 느낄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그 사람의 인생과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그 사람의 살아온 세월을 진심으로 궁금해 한다면 생각하고 대답할 수 있는 이런 질문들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여러분들에게 아마도 상대방은 굉장히 큰 호감을 느끼실 겁니다. 뭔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기 때문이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좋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좋은 질문자, 그리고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대답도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할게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